상어가족 젤리 먹어볼 거예요. 한번 시작해볼까요?
네.
네. 이렇게 젤리가 돼 있죠?
네.
그래서 먹는 거예요.
어떤 맛이 있어요?
여기 먼저 이거 상어, 매운.
아, 그건 메론 맛이에요?
네.
또 다른 맛은 어떤 게 있어요?
또 레몬.
아, 노란색은 레몬이구나.
파란색은 블루인데 이건
무슨 맛이죠?
몰라요, 나도.
그럼 때실이 튜브에서 한번 먹어보시죠.
네. 매운맛 말고 포도 맛이에요.
아, 그래요? 포도 맛이에요?
네.
아, 그렇구나. 또 다른 맛은 어떤 게 있죠?
그리고 딸기예요.
딸기 맛도 한번 먹어볼래요?
물맛 아니라서 먹는 거 아니에요. 또 오렌지가 있습니다. 오렌지! 이렇게 있는데요. 맛은 어떤 맛인지 궁금해서 댓글 남겨주세요. 빵빵!